안녕하세요. 저는 앤투라스TV입니다. 제가 할 게임은 ROBLOX 중에서 병원 오비라는 게임인데, 와, 잠깐만, 뭐야 이씨. 아니, 전기톱인데. 뭐야 이거 혹시 레이저문이야? Wow. Doctor has come back. 의사가 미쳤어. 레버를, 저기 있는 레버를 당겨. 레버를 당기랍니다. 아, 레이저 없어지네. 체크포인트 찍어버리. 여기서 가운데로 점프. 와, 이게 바로 파크맵. 점프, 점프, 점프. 아, 오케이. 4분. 찍고. 뭔가 이거 여기로 갈수록 오케이. 아, 이거 사선을 지그재그로 가는 건데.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조금만 더 얄짤없네. 자, 아, 거기서 점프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통과. 오, 아이씨, 뭐야 이거. 고대 해골? 이거 엑스레이 찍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이거 쓸데없이 왜 그러냐? 그냥 막 가려고 했는데. 자, 이건 타이밍 맞춰서 점프! 아하. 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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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얍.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 뼈. 와. 씨, 이거, 아! 뭐야. 연두색 용액에 빠져버렸네. 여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뼈 부분으로, 와. 와, 소름. 오케이. 올라가는 게 관건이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다 못 깨는 거 아니에요? 오늘 꼭 깬다. 와우. 와, 진짜 미친 맵이다. 미친 파쿠르 맵. 와, 와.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와, 안 돼. 아, 진짜 죽네. 씨, 거의 다 왔는데. 씨. 아하, 거의 다 왔는데. 아하.
이게 점프를 제때때 타이밍에 맞춰서 뛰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벌써 5번, 다 6번 죽은 것 같은데. 어떡하지? 고난이구만. 와, 드디어 성공이다. 야, 오케이. 와우. 와. 오케이. 아, 오케이. 와. 와, 거대. 엑스레이 같은 거 찍고 있네. 엑스레이 찍으면 이거 뼈 싹 다 보는 거 알죠? 오, 뭐야, 이거 뭔가 레이저 같은데? 레이저, 아, 이거 길 좁아가지고 이거 천천히 이동해야 돼요. 요렇게, 오, 여긴 길다. 그래서 카메라 돌려가면서 해야 되네. 앵글을, 그래, 시점을. 오, 깨야! 어려워. 아, 여기 있다. 빨간색? 빨간색 네모? 야! 아이고, 얍. 오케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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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얍. 오케이요. 오. 뭐야, 이 분홍색. 와, 주사기야, 주사기 무서워. 주사기가 거꾸로 꽂혀있는데, 이거 주사기 피스톤 부분을 밟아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네요. 오, 쉽다, 이거. 뭐야, 잠깐만. 아래로밖에 갈 수 없다고? 죽는 거 아니야? 간다! I believe I can fly! 와, 와, 다리 안 부러져. 일단 체크포인트를 찍어버리기. 와, 진짜, 와, 이거 용암이야. 와우. 와우. 오! 오, 용암에 떠있는 고대 뼈. 얍! 와. 근데 어떻게 뼈가 용암에 안 녹고 떠오를 수가 있지? 아, 이거 게임 세상이니까 되겠죠? 게임은 안 되는 것도 된다. 오, 사다리. 아, 뭐야. 사다리를 얍! 이렇게 잡고 올라가면 다른 맵이 나오겠죠. 와! 이런. 천천히 올라가자. 자, 체크포인트 찍고. 이 노란색 패드가 널 빠르게 만들어줄 거라고? 오우, 씨, 뭐야. 오, 이거 스피드다. 오, 이게 말로만 듣던 speedrun map인가. 아, 그거다. 그렇다면 차근차근 하는 게 좋겠네요. 얍!
와우. ROBLOX에서 죽을 때 이거 조각조각 분해되면, 몸이 분해되면서 죽는 게 끔찍하다. 와, 아, 오, 뭐야, 버그다. 뭐야, 뭐야, 뭐야. 버그다, 버그다. 용암에서 움직일 수 있는 버그야? 아, 어떡하지? 아, 차근차근 하는 게 좋네요. 자, 이거 하나. 야! 와우. 깬다! 오케이! 간다! 헛다! 와! 와! 네 번째 뛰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일단 여기. 아, 처음부터 스로. 아하, 이것도 저번째 난관이야. 어, 또 이것만 깨면 다른 것들은 되게 사뿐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아, 거의 다 왔는데. 겨우 넘긴 건데. 아, 역시 ROBLOX 처음 해본. 으앙. 으앙. 아, 이모, 사이모. 어. 아, 씨, 하필 용암으로 설정해놓은 거야. 야! 야! 아, 씨. 가자! 이거 꼭, 뭐야. 킹. 자, 일단 첫 번째. 와, 와, 미스. 뭐야, 크리스탈? 수정인데? 아, 우리가 이거 수정 동굴에 온 거네요. 동굴에 온 건데, 지각 변동으로 이게 솟아오른 거 아니야? 와. 나서 질주 점프. 와, 드디어 넘겼대. 와, 자, 이쪽으로 점프. 자, 점프. 막 점프다. 와, 이게 진짜 마지막이지. 와우. 와, 드디어 넘겼다. 점프. 아, 이건 안 되네. 와하, 드디어 엘리베이터를 다 바깥으로 가래요. 오, 뭐야, 바로 도착. 오케이. 오, 뭐야. 또 내려가야 되는 거야? 뭐야?
뭐야? 잠깐만요. 일단 읽어볼게요. 이거? 어디야? 아, 여기로 가야 되는 거네. 뭐야, 이씨. 와. 와, 전기톱이 막 갈려버리는 효과음 뭔데? 이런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니. 이걸 버릴 건데 혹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오, 이빨인가? 이빨이 동그란. 제가 와우. 목젖인가? 에이, 목젖치기! 오, 오야, 뭐야? 와우. 뭐야, 방금. 아니, 잠깐만요. 방금 뭔가 음식들이 보였는데, 그리고 통닭이 있어? 통닭이 통째로 들어가 있어. 사람 은근히 대식가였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돌팔이 병원에 왔는데, 이거 수술을 받던 중, 입을 무서워서 입을 벌렸는데, 이게 들어갔어요. 이거 두 번째 스테이지랑 똑같거든요. 자, 점프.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이거 사람 쏘는 이런 건가? 이건 뭐지? 보라색. 아, 얘 보세요. 이거 포도당이냐? 이거 포도당 네모 모양으로 뭉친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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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오. 마지막이다. 오, 야, 오, 이거 심장이야? 와, 이거 빨간색 피다. 피다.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이 사람 등 부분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뼈들 이거 조심. 뼈가 아니라 이걸 조심해야 하는 거였어. 근데 그 고기에 있는 비밀. 말하다가 죽었다. 이거 말 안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꼭 이걸 깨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래도 오늘 꼭 깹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얍, 얍, 나이스. 뭐야 이거? 잠깐만. 오, 커터같이 생겼다. 아, 이게 혹시 여기 아, 혹시 이게 이 뼈 끝부분으로 진행가 되는 건가? 이게 더 크니까 뭔가 맞는 것 같아요. 가장자리 부분으로만. 뼈 가장자리 부분만 이렇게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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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찍어. Pick a path. 길을 고르래요. 이거 ROBLOX 게임의 묘구 팁 있죠? 이렇게 보고 카메라 앵글을 아래로 내려서 이게 투과가 되면 진짜인 거고, 근데 이렇게 가면 진짜인 거지. 오케이. 이것도 일단 확인을. 오케이. 뭐야? <laughs> 일단은 처음에 여기였어요. 그럼 여기. 혹시 여긴가? 얍. 아, 여기네. 여기다. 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와우. 이거 솔직히 다 찍은 건데. 오케이. 와, 뭐야. 방사능? 방사능이냐? 이거 그냥 타고 가면 돼. 이거 그냥 타고 가면 되잖아요. 뭐야, 뭐야. 아. 혹시 이거 꼼수다. 연속 점프! 와. 아, 중간까지 가면 일단 중간까지 가고, 여기쯤에서. 오케이. 오케이. 꼼수로 가뿐하게 도착. 찍고. 와, 씨, 뭐야. 빌딩? 63 빌딩 같은데? 이걸 진짜 다 올라야 돼요? 뭐야, 저것도 꿈틀대고 있네. 혹시 저게 심장이냐? 아? 잠깐만. 그러면 이 사람은 심장이 두 개? 아까 그 체크무늬, 그 보라 체크무늬 구간에 또 뭐가 뛰는 게 있었는데, 혹시 그게 심장? 진짜, 오. 이제 뭔가 작은 창자에 집어든 것 같아요. 와. 하나씩 이렇게 앵글을 옆으로 해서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뭐야, 혹시 대장이냐? 와우, 이거 똥. 갈색 소시지가 똥이었다. 그래도 바나나 모양인 걸 보니까 장 상태는 좋은 것 같네요. 아, 똥 저거 4개만 넘으면 돼. 아, 잠깐만, 그러면 여기부터 그 구간이거든요. 점프. 아, 이런. 여기가, 아하! 아, 여기 이거 점프 버튼 눌렀어야 되는 건데. 얍! 개, 야! 야! 이거 혹시 변기로 나간가? 똥 싸는 소리 왜 이렇게 진짜 똥으로 나왔다. 그래도 멀쩡할 거 보니. 이거 변기. 그다음에 어떻게 될까? 아, 조립되는 거야? 이런 씨. 아하, 괜히 뻘짓했어. 아하. 아, 안 돼. 어떻게 간 건데? 여러분, 여기를 그렇다고 이거를 다시 재시작을 하면 이거 커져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니까 안 되고요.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ROBLOX 첫 파쿠르 맵 앱, 병원 탈출 맵 해봤고요. 지금 여기 놀이기구까지 있어서 산으로 보여요. 그렇다면 ROBLOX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안녕, 아프지 말아요. 코로나 조심.